완성된 홍합탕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바다에서 방금 따온 홍합입니다. 홍합, 오늘 홍합탕을 할 거거든요. 간에 좋은 홍합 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홍합을 이렇게 따왔을 때 이렇게 지저분하거든요. 앞에 이렇게 심지가 있습니다. 이거를 제거하고 난 후에 물에 깨끗이 씻어서 탕을 끓일 겁니다. 방금 손질해서 심지를 떼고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씻으면 깨끗하게 되거든요, 홍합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물을 잘박하게 붓고 지금 끓이기 시작합니다. 여기서 팔팔 끓으면 위에 하얀 볶음이 뜹니다. 그 볶음을 조금 이따 드러낼 겁니다. 이렇게 끓으면 거품이 위에 이렇게 부글부글 올라옵니다. 이거를 이 홍합의 해감이거든요. 이 속이 안 좋았던 그런 게 나오는데 이런 걸 다 이렇게 걷어서 버려야 됩니다. 근데 홍합국을 끓일 때는 꼭 뚜껑을 열고 끓여야 됩니다. 펄펄 넘쳐버립니다. 가스레인지 청소하려면 장난 아닙니다. 이렇게 거품을 전부 걷어내야 됩니다. 그러면 나중에 국물이 깨끗하게 됩니다. 그래 안 하고 놔두면은 국물이 위에 좀 지저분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다 걷어냅니다. 이렇게 해서 입을 열고 완전히 익었다 싶게 푹 중, 중불로, 약한, 약하게 중불로 해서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끓이면 맛있는 국물이 뽀얗게 우러납니다. 그때 불을 끄고 파와 마늘을 위에 뿌려서 먹으면 되는데요. 홍합은 자체 간이 되어 있습니다. 바닷속에서 있으면서 짭짤하게 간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찬물에 십 분에서 이십 분, 어떤 때는 삼십 분 정도 담가 놨다가 삶으면은 짜분기가 다 빠져서 더 시원한 홍합탕이 됩니다. 완성된 홍합탕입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